이 가격이면 뭐가 달라? 라고 생각했다면 2026년형 그랜저 SM6 세단을 마주한 순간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단순히 이름을 붙였다는 느낌이 아니라 세단의 본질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이에요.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현실적인 가격까지 빠짐없이 리뷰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처음 차를 보는 순간 이 차가 시선을 끄는 이유는 단연 디자인의 완성도입니다. 전면부는 기존 그랜저의 우아함과 SM6의 세련됨이 조화를 이룬 듯한 인상으로 LED 헤드램프와 넓은 그릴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전면의 시그니처 라이트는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하나로 이어지는 그래픽으로 낮과 밤 모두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고 깊이 있는 크롬 요소는 세단의 품격을 더욱 높여줍니다. 옆모습은 길고 낮게 뻗은 실루엣이 돋보이며 풍부한 볼륨감과 선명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가 좌우로 넓게 이어져 시각적으로 차폭을 강조하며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은 패밀리 세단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제 주행 성능을 이야기해 볼까요? 2026 그랜저 SM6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으로 구성되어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가속력을 갖고 있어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편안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의 응답성은 빠르진 않지만 필요할 때 충분한 힘을 제공하며 서스펜션은 도심과 고속 모드에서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줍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이는 안정적인 세팅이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저속에서의 출발이 부드럽고 엔진과 모터의 전환이 자연스러워 정숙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도심에서의 정차와 출발이 많은 상황에서도 연비 효율이 높아 경제적인 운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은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페달 드라이빙을 선호하는 운전자에게도 유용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외관에서 느꼈던 고급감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설계돼 시야가 넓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독립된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배치돼 있으며 그래픽의 세련됨과 반응 속도 또한 만족스럽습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한 구성과 충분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 소재로 마감됐고 착좌감이 매우 편안합니다. 특히 장시간 주행에서도 허리와 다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인상적이며 2열 공간도 성인 남성이 앉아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용 공조 시스템과 USB 충전 포트 등이 제공돼 탑승자 모두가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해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서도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은 세단에서 가장 중요하게 느껴지는 요소 중 하나인데 그랜저 SM6는 엔진 소음, 바람 소음, 타이어 노면 소음이 실내로 거의 유입되지 않아 운전 중이나 탑승 중 모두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 모터 주행 시 정숙성이 한층 강화돼 도심 저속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움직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더하면 음악 감상까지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편의 및 안전 사양도 풍부하게 적용돼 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열선 및 통풍 시트, ambient light 등 다양한 옵션이 준비돼 있어 탑승자 만족도를 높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2026 그랜저 SM6 세단은 가솔린 모델 기준 약 3천만 원대 초반부터 하이브리드 및 상위 트림은 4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선택하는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급 세단과 비교했을 때 제공되는 사양과 완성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실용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잡고 싶은 소비자라면 매력적인 선택지로 충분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2026 그랜저 SM6 세단은 외관, 성능, 실내, 정숙성, 가격까지 균형을 이루며 세단의 본질을 잘 살린 모델입니다. 단순히 이름만 결합한 모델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하나의 세단으로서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그랜저 SM6 세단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